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저게 어, 일찍 마쳤습니다. 아, 사무실 갔다가 회의를 주관하고 예, 일찍 왔습니다. 예, 일찍 마쳐서 할 일이 없네요. <laughs> 예, 뭐 주위 어, 직원들과 밥을 먹고 차 한잔 마시고 그렇게 왔습니다. 예. 여기는 지금 바람이 심하게 불고요. 어, 지금 우기철인데 에, 지금 외곽 지역 한 삼십 분 거리는 비가 지금 엄청 오고 있다고 그럽니다. 어, 여기는 아직 비는 안, 불, 안 오고 바람만 많이 부는데요. 아, 제가 오늘 노래 한 곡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한국은 아직 이제 어, 겨울인데요. 저 마음속에는 언제나 겨울입니다. 차가운 바람 불어 가녀린 어깨 스쳐가면 떨치려 애를 써도 텅 빈 가슴 언제나 겨울. 우린 서로 기댈 곳이 필요해. 세상은 너무도 외로운 곳이잖아. 다시 떠난단 말은 말아줘. 힘겨운 나를 위해 곁에 있어줘. 너마저 내 곁을 떠나면 난 기댈 곳이 없어. 곁에 있어줘. 작은 세상 속에서 언제나 혼자이긴 싫어. 떨치려 애를 써도 텅 빈 가슴.
언제나 겨울. 우린 서로 기댈 곳이 필요해. 세상 너무도 외로운 도시잖아. 다시 떠난단 말은 말아줘. 힘겨운 나를 위해 곁에 있어줘. 너마저 내 곁을 떠나면 난 기댈 곳이 없어. 다시 떠난다는 말은 말아줘. 힘겨운 나를 위해 곁에 있어줘. 너마저 내 곁을 떠나면 난 기댈 곳이 없어. 곁에 있어줘. 떨치려 애를 써도 텅 빈 가슴 언제나 겨울. 네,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언제나 겨울 전해드렸습니다. 에, 한국에 있는 에, 제가 사랑하는 동생 예, 대성이가 마음이 허전하다고 <laughs> 에, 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에, 음, 그런 댓글을 보니까 참 마음 아프네요. 에, 참 얼굴 옆에 있다면 예, 만지고도 싶고 예, 보기도 싶고 에, 술 한잔 나누고 싶고요. 예. 저는 지금 어, 장비가 예, 곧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데 예, 마이크 없이 이렇게 예, 부르는 것도 저는 참 좋네요. 예. 마이크는 뭐 에코가 있고 리버브가 있고 예, 듣기 좋은 그런 어, 시스템이지만 뭐 이렇게 부르려고 부르는 것이 <laughs> 아니고 한번 불러보니까 예, 제가 듣기에는 참 좋습니다. 뭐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좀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, 한번 시스템이 이제 이번 주 오면 한번 시험을 해보고 예, 제가 뭐 맨목소리를 하든 아니면 마이크를 이용해서 하든 예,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은 시간 되시고요. 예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